제가 오늘 초보자를 위한 레슨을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구력이 얼마나 되세요?
지금 한 2달 정도 됐습니다.
2달 정도 되셨어요.
네. 네.
누구한테 직접적으로 많이 배우셨고요?
아니요, 아직 배운 적은 없어요.
네, 이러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네.
그러니까 매체를 통해서 보시거나 아니면 배우지 않고 그냥 어느 정도 싱글 플레이어만 이렇게 귀담아 듣고 이렇게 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한번 스윙을 좀 제가 보고 싶어요.
스윙이요?
네.
네.
그래서 공을 쳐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스윙 여기서 하나요?
네. 그러니까 평상시 치던 스타일대로. 네, 안 봐도 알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봐도 연습장도 많이 안 가신 것 같고요. 우선은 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처음에가 가장 기초적인 게 그립이에요. 근데 이 그립을 잘 잡아야지만 여러분들이 좋은 스윙을 할 수도 있고 거리도 많이 낼 수도 있고, 그다음에 자연스럽게 이게 공을 다룰 줄 안다고 그러죠. 그만큼 그립이 중요해요. 근데 여러분 젓가락질 많이 해보셨잖아요. 젓가락질 처음에 한번 배우시면은 그 다음에는 고치기가 상당히 힘들어지시잖아요. 근데 이 그립을 잘 잡아야만 그 다음서부터는 그 그립을 신경 쓰지 않고도 다음 스윙으로 원활하게 넘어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립을 좀 점검을 해드리려고 해요. 우선 평상시에 그립을 잡던 대로 한번 그립을 한번 잡아보세요. 그렇죠. 그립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으신 편인데요. 거의 많은 분들이 이게 초보자분들이 이렇게 그립을 손가락 위주로 잡는다고 하실 때 약간 미스를 하시는 게 지금 잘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옆으로 와서 이렇게 양손이 그립을 감싸듯이 옆으로 들어와서 양손이 마주보는 느낌으로 이렇게 잡으시는 것이 항상 좋으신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잡는 분들 계세요. 손가락 위주로 잡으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손을 이렇게 앞으로 내밀고 이렇게 힘을 줘서 이렇게 감으려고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런 분들은 그렇게 잡지 마시고요. 이 권총 그립 아시잖아요. 이렇게 손가락이 이렇게 벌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약간 이렇게 가까이 모아져 있는 상태에서 편안하게 힘을 빼보세요. 편안하게 힘을 이렇게 늘어뜨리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골같이 약간 이 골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그 안에 그립을 갖다가 이렇게 얹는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편안하게 늘어뜨리신 상태에서, 네, 그쵸, 왔죠? 그러면은 요 부위가 이렇게 V 라인이 이렇게 망치 그립처럼 이렇게 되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하기가 쉬우실 거예요. 이렇게 되고, 그다음에 이 손도 마찬가지로 힘을 빼신 상태에서 이 새끼손가락이 이 검지랑 세 번째 손가락 사이에 걸치신다는 느낌으로 해서 편안하게 양손이 마주보는 느낌으로 이렇게 감싸지세요. 그렇죠? 그리고 이 검지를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거든요. 이렇게 잡으시는 것보다는 이 검지 손가락 이 두 번째 이 마디 부분에 살짝 걸쳐준다는 느낌으로 그립을 잡으시면은 아무래도 좀 편안하게 그립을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립을 이렇게 잡으셨을 때 본인이 느꼈을 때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이 관절 두 개 정도가 보이실 거거든요. 그 이상이 되면 좀 스트롱한 그립이고요. 이 관절이 안 보이는 정도로 이렇게 만약에 이런 식으로 열려 있다면은 굉장히 약하고 다루기 힘든 그립이 돼요. 그래서 눈으로 보셨을 때 이 관절 두 개가 눈에서 내려다 봤을 때 이렇게 보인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립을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그쵸? 근데 그립을 잡으면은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립의 악력을 얼마나 쥐어야 될지 잘 모르시잖아요. 근데 거의 그립을 쥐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어떤 분들은 이 손가락 전체에다가 힘을 꽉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저희는 그립을 잡을 때 왼손가락 이 끝에서 세 손가락 정도만 편안하게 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손가락에 힘을 주셨잖아요. 근데 이 힘이 너무 강하다고 느껴졌을 때 채를 잡고 휘둘러주면 이렇게 손이 뻣뻣하시게 돼요. 손목이. 그리고 이 손가락, 이 엄지랑 검지도 이 손가락 위주로 잡으시게 되면은 이 손가락엔 힘이 없고 이 손가락만 잡으시게 되시면은 채를 원활하게 이렇게 휘둘를 수가 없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 손가락으로 그립을 잡았을 때요. 제가 클럽을 이렇게 휘둘러 봤을 때 자연스럽게 내 손목이 부드럽게 이렇게 회전이 될 수 있을 정도로만 그립을 가볍게 주시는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세 손가락에다 힘을 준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 손가락에 힘을 뻣뻣하게 주셔서 이렇게 휘둘러지지 못할 정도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은 악력을 좀 빼셔서 이 세 손가락을 잡고 클럽을 자연스럽게 알아서 이렇게 릴리즈 되는 동작을 일부러 만드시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클럽이 지나가면서 이렇게 회전이 된다는 걸 느껴보세요. 그런 정도의 그립의 힘으로 그립을 잡으시면 돼요. 그럼 한번 잡아보세요. 옆, 네, 그쵸. 편안하게 오셔서 그립을 잡고, 그쵸. 그쵸. 그리고 이 팔은 절대로 이렇게 해서는 절대 안 돼요. 편안하게. 그리고 이렇게 그립을 잡았을 때 받쳐지시는 요 느낌. 그쵸. 요런 모양으로 그립을 잡아줘 버릇 하셔야 돼요. 그쵸. 요렇게.
이 세 손가락과 요 두 손가락, 받쳐주는 이 두 손가락만 편안하게 그립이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밀착시켜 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손으로 세 손가락만 잡고 한번 그립을 이렇게 흔들어 보세요. 그러니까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그렇게 그립 힘이 너무 심하게 들어가게 되면은 이 회전 운동이 잘 안 돼요. 지금 잘 빠져 계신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힘을 꽉 줘보세요. 그러면 되게 뻣뻣해져요. 팔 전체도 몸에도 힘이 그만큼 더 많이 들어가게 돼요. 비교가 되셨나요? 그립을 대시면은 그립은 이렇게 잡습니다. 다시 한번 그립을 이렇게 잡는 것이 아니라 편안하게 그냥 놓은 상태에서 양손이 마주 본다는 느낌으로 그냥 잡아주시면 돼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립은 그렇죠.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는 거예요. 악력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